오, 태권도, 태권도, 태권도. 이야, 우리 채연이 발차기도 해.
오,
이야,
우와.
꼭 태권도 그렇게 해야 돼, 채연아? 빙글빙글 돌면서 하는 거야?
아, 야, 쟤 뭐야, 너.
진짜? 야, 태권도 하라고 했지, 누가 바나나 우유 갔다 와서.
와, 제발.
이야, 채연이 최고. 이야.
채연아, 채연아, 너도 보여줘, 최고.
어, 언니 발차기 한다. 언니 발차기.
우와, 채연이 최고.
세연아, 언니 발차기 한다. 이야. 저것도 따라해봐야지. 저거 손날치기. 한눈살, 아 뭐야, 한, 한 손 날 맞기? 저것도 따라할 수 있어, 채연이?
아! 아!
채연아, 저것도 따라할 수 있어? 이렇게 촥. 이야. 세연아, 기합도 넣어야지, 기합. 세연아, 기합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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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머리 아프겠다. 엄마 뼈 골반에 박았는데, 너? 아프지? <laughs> 쟤 또 안 우는 거 봐. 채연아, 채연이는 에, 에어로빅 강사인데? <laughs>
이야.
컷. 아, 볼게. 채연이 해봐.
세연아, 너 좀 자세 좀 나온다.
쟤 진짜 큰일 났다. 쟤 나중에 진짜 남자애들 잡고 산다.
<laughs>
다 이기고 살 것 같아. <laughs> 안 돼, 안 돼. 채연아, 왜 점점 그 벽으로 가? 부딪힐 것 같아. 그만 들어, 그만 들어. 어지러. 오, 잘했어. 아니, 존나 얘네 오늘 옷도 이거 입어가지고 졸라맨 같아.
이야, 김호기.
에, 너, 지, 파. 아유, 이제 운동 다 끝났어? 엄마 앞으로 오는 거야? 알았어, 팔베개. 알았어. 세연아, 너 그러다가 거기 벽에 박아. 일로 와.
<laughs>
야, 세연아, 너 최고. 누가 봐도 둘째.
뭐야, 넌 뭐야?
세연아, 세연아, 너 왜 누가 봐도 둘째가 되고 있니 너?
엄마 진료하는 중?
네.
채연아, 엄마 많이 아픈 거 같지?
네.
빠바.
어. 청, 어유, 어유, 세연이 조심.
아휴, 들어가자, 양치하고.
아, 아.
이리. 이리.